예, 여러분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어쨌든 고난주간, 또 여러분 한 주간 어떤 분들은 또 교회에서 새벽을 깨우시고 어떤 분들은 가정에서 또 기도하시면서 한 주간을 주님의 고난을 더 깊이 묵상하는 그런 복된 한 주간이 된 줄 믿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고난주간이 지나면 여러분 반드시 고난주간이 지난 다음에 부활의 아침이 있습니다. 그런 어, 너무 간단하고도 참 복된 진리인데 그런 진리를 오늘 말씀을 근거로 여러분에게 전하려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여러분 영육간의 새 힘을 얻는 그런 분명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제목은 그죠? 부활을 전한 주님이 다시 살아나셨다. 이 부활의 소식을 전한 여인들이 있었고요. 그런 여인들이 전한 소식을 듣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어떤 반응을 했는가, 이런 사실들을 오늘 부활주일 아침에 한번 나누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여러분 말 그대로 죽으셨다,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가 사흘 만에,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우리 주님, 그 주님의 놀라운 사건과 그것을 기념하고 기억하는 부활주일입니다. 예수님은 여러분 살아계셨을 때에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지 않고 어느 날 갑자기 우연히 뭐 이렇게 끌려가서 잡혀가서 죽임 당하신 것이 아니고, 예수님은 이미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여러분, 내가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면 그곳에서 있는 대제사장, 사두개인, 바리새인 이런 산헤드린 공회에 의해서 내가 신문을 받고 그리고 사형언도를 받고 그리고 죽임을 당하고 십자가에서 죽고 그런 뒤에 내가 반드시 사흘 뒤에 다시 살아나게 될 것이다. 이 이야기를 좀 하셨습니다. 안 하신 게 아니에요. 제자들에게 네 번씩이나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이미 주님은 그 말씀을 분명히 여러분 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아, 참 주님의 제자들, 주님이 다시 살아나겠다는 그 이야기에 별 관심이 없었어요. 또 주님이 십자가에 죽으신다는 이야기에도 그들은 어쩌면 큰 관심이 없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그 증거들을 우리가 한두 군데만 찾아볼 건데요. 마가복음 팔 장 삼십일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자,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이거든요. 인자가 많은 고난과 장로들과 대제사장 서기관에게 버림바가 되어, 이 산헤드린 공입니다. 죽임을 당하고, 여기가 끝이 아니죠. 죽게 될 것이다. 아, 너 그거 알라? 내가 죽을 것이다. 그걸로 끝난 게 아닙니다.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쳐 주셨다. 그래서 예수님은 여러분 죽음만 이야기하신 것이 아니고 죽음 뒤에 내가 반드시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고 사흘 만에 살아날 것이다, 부활할 것이다 말씀을 하셨다는 이야기. 또 한 군데 더 찾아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삼십삼 절 삼십사 절입니다. 시작. 자, 그렇죠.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인자가, 예수님 자신을 가리키죠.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다 산헤드린 공입니다. 우리 같으면 국회가 됩니다. 이런 데서 넘겨져서 그들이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정하고 그리고 로마 이방인들의 손에 넘겨주겠고, 그런 다음에 여러분 어떤 결과가 있습니까? 그들이 예수님을 능욕하고 침뱉고 채찍질하고 죽이게 될 것이다. 여기가 끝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 삼 일 만에 반드시 다시 살아나게 될 것이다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마도 여러분 예수님이 이런 얘기를 할 때에 제자들이 정말 귀담아 들었으면, 그러면 여러분 죽음보다 더 강하게 남은 게 뭐겠습니까? 부활이겠죠. 아마도 여러분 정말 마음으로 귀담아 들었으면, 그래, 예수님이 죽는다고 했잖아. 근데 죽음이 끝이 아니고 죽음 뒤에 반드시 부활이 있다 말씀하셨잖아. 그러니까 다시 살아날 것이니까 우리는 주님의 부활을 지금 기다리고 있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기 전에 계속해서 제자들에게 자신이 이 산헤드린 공회에 의해 고난을 받고 죽게 될 것이고 죽음 이후에 사흘 뒤에 다시 살아날 것이라고 여러 번 사실은 말씀하셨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부활에 여러분 귀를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다시 여러분 오늘 본문으로 한번 돌아가서 본문의 상황을 살펴볼 건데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임 당하셨던 그날이 바로 금요일입니다. 금요일이었고요. 그리고 금요일 다음 날인 안식일 날 하루 예수님은 죽음에서 죽음과 싸우시는 거죠. 그때만 해도 여러분 악한 마귀가, 사단이 죽음의 권세를 가지고 사람들을 두렵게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도 죽음 이러면 사실 두려움이 먼저 들죠. 그러나 성도는 죽음에 두렵지 않습니다. 왜? 죽음이 끝이 아니고 죽음 이후에 영원한 생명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고, 또 죽고 나면 여러분, 그래서 죽음이 아니라 잔다고 하죠. 자는 잠에서 깨어 일어나서 마치 다시 생활하는 것처럼 부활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성도는 여러분 죽음이 두려움이 더 이상 아니라는 사실을 먼저 밝히고 싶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금요일 날 참 이렇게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그리고 안식일 하루가 지나고 안식 후 첫날 주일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 그리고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 그리고 살로메라고 하는 이 여인들, 오늘 본문을 보니까 이 세 명의 여인이 무덤에 있는 예수님의 시신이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으니까 이 시신에 바르기 위해서 안식일 저녁에 가게 문을 연 가게로 찾아가서 그들이 향유를 샀다, 이걸 보게 됩니다. 우리는 이제 하루를 생각할 때에 보통 어떻게 생각하냐면 아침 해가 뜨면 하루가 시작되죠. 그리고 해가 지면 우리는 하루가 끝나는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팔레스틴은 우리하고 전혀 다릅니다. 팔레스틴은 해가 지면 하루가 시작됩니다. 해가 다 뜨거운 햇살이 다 지고 저녁에 해가 져야만 그때부터 하루가 시작되고, 그리고 해가 뜨면 하루가 어떻게 보면 끝났다고 보면 됩니다. 밤새도록 해가 진 저녁, 밤새 어떻게 보면 하루가 시작되는데요. 그때 해가 지면 가게들이 문을 닫는 것이 아니고 해가 지면 가게들이 문을 엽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안식일은 사실 해가 진 그날 그 순간부터 다음 해가 질 때까지가 하루이기 때문에, 이제 해가 졌기 때문에 안식일 그날 해가 지고 난 이후에 가게들이 문을 여는 겁니다. 그리고 그때 가게에 들어가서 이 세 여인이 향유를 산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 장사가 시작되었고 가게에 가서 향유를 샀는데 이 세 여인이 산 향유는 헬라 이런 원어로 아로마타입니다. 아로마타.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뭐하고 비슷합니까? 아로마 향유죠. 이 당시에 이것은요, 지금은 뭐 어떻게 쓰이는지 자세히 모르지만 이게 당시에는 죽은 시신들 냄새가 나지 않습니까? 이 시신들의 썩는 냄새를 막아주는데, 방지하는데 사용되었던 것이 바로 아로마 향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가지 알고 넘어야 될 것이 있는데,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에게는 법 중에 의식법이라는 게 있었어요. 이 의식법에 의하면 죽은 자의 시신을 만지는 것은 부정한 일에 해당되는 것이었습니다. 바꿔 이야기하면 해서는 안 되는 것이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가족이라고 해도 장례 절차를 다 마친 이런 시신의 몸에는 향유를 바른다는 것, 이건 여러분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아니, 생각조차 안 하는 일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이 세 여인이 당시에 유대인들이 지켜야 될 이 의식법까지 어기면서 예수님의 시신에 향유를 바르려고 여러분 향유를 사서 올라가고 있다는 것은 얼마나 이들이 예수님을 사랑하고 있었는지, 예수님을 향한 이 열정과 헌신을 우리에게 그대로 보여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열정도 있고 헌신할 마음도 있고 의식법까지 어기면서까지 지금 예수님의 무덤으로 올라가고 있는 이 세 여인에게 한 가지 고민이 있었습니다. 그게 여러분 뭘까요? 굳게 닫아놓은 무덤의 문입니다. 지금 우리 문은 그죠? 뭐 비밀번호 톡톡톡 눌리면 다 아무리 굳게 닫혀도 들어가지 않습니까? 근데 예수님 당시에는 그런 것도 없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는 여러분 다른 복음서에 보면 이 문이 여러분 예수님의 무덤을 문을 무엇으로 막아놨는지 정확하게 나타나는데요. 큰 돌을 굴렸어요. 장골들이 적어도 한 열 명 가까이 이렇게 굴릴 수, 굴려야만 굴러가는 이 돌을 가지고 무덤의 문을 막아놓은 겁니다. 그리고 그냥 돌만 가지고 막아놓은 것이 아니고 무덤 속에 있는 냄새가 바깥으로 빠져나오지 못하도록 무덤 돌하고 무덤 사이 구멍이 있는 것을 전부 우리 같으면 촌농 같은 이런 것들로 전부 돌아가면서 구멍을 다 막아버립니다. 그것이 끝이 아니고 로마들이 거기에 아무도 손을 대지 못하도록 봉해놓는 겁니다. 그래서 로마 병사 외에 이 돌문을 손을 대면 잡아였는 거죠. 감옥에 들어가는 거죠. 이런 여러분 상황이 바로 예수님의 돌문이었습니다. 근데 세 여인이 올라가면서 고민이 하나 있는 거죠. 굳게 닫아놓은 돌문을 누가 치워줄 것인가? 향유도 준비했고 우리가 의식법까지 어기면서 올라가고 있지만 굳게 닫힌 문을 누군가 열어주지 않으면 어떻게 우리가 준비한 모든 것을 가지고 예수님의 시신에 발라드릴 수 있을까? 누가 좀 나타나서 이 돌문을 좀 문을 어? 열어줬으면 좋겠는데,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 고민과 걱정을 안고 올라가는 겁니다. 자, 여러분. 그런데 무덤에 딱 도착했는데 무덤 문에 여러분 그 갇혀 있어야 될 무덤 문이 열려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죠. 마가복음에서는 그죠? 오늘 우리가 읽은 마가복음에서 누가 무덤 입구에서 이 돌을 굴러가게 했는지 설명을 생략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동일한 사건을 다루고 있는 마태복음은 다릅니다. 마태복음은 여러분 그렇게 기록을 해요. 큰 지진이 나왔어. 그리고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굳게 닫힌 이 돌을 굴러내었다고 분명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 장 이십팔 장 이 절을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큰 지진이 일어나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그렇죠. 사람들이 여러분 한두 사람 밀어서 될 일이 아닙니다. 주의 천사가 나타났어요. 지진이 돌문 앞에서 지진이 일어나서 그리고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 돌을 굴려냈다는 이야기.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돌 굴러냈고 무덤 문은 열려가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렇게 여러분 무덤에 도착한 이 여인은 열려있는 무덤 안으로 들어가서 예수님의 시신을 찾고 예수님의 시신의 향유를 바르기 위해 들어가는 거죠. 근데 무덤 안에는 예수님의 시신이 없는 겁니다. 어느 한쪽에 보아도 없습니다. 빈 무덤입니다. 그때 여러분 무덤 안에서 흰옷을 입은 한 청년이 나타났어. 우편에 앉아서 세 여인을 향해 정말 믿기 힘든 놀라운 이야기를 전해주는 겁니다. 그게 오늘 본문 육 절 칠 절인데요. 육 절 칠 절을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청년이 이르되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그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거기서 뵈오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니죠, 여러분. 청년이 이야기하잖아요. 놀라지 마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를 너희가 찾고 있구나. 그런데 그가 살아나셨다. 그래서 그가 지금 여기 계시지 않는다. 보라, 지금 그를 눕혀두었던 자리가 여기 있지 않느냐. 시신이 어디 있느냐. 없지 않느냐는 거예요. 그리고 칠 절 말씀에서 이런 이야기를 분명하게 했습니다. 가서 그의 제자들 그리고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전에 너희에게 그 말을 했지 않느냐. 그가 갈릴리로 가 계신다. 너희가 거기서 부활하신 주님을 배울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분명하게 너무도 자, 자세히 이렇게 정확하게 여러분 가르쳐 주셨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여인들은 놀라서 몹시 놀랐죠. 왜? 이런 무덤 문도 열려 있었고 천사를 보았고 그리고 예수의 시신이 사라진 겁니다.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그래서 무덤 문에서 놀라서 도망을 친 겁니다. 충분히 이해가 되죠. 근데 여러분, 세 여인이 예수님의 부활이 그죠? 상식을 사실 초월한 일이었기 때문에 너무 놀랍고 두려운 마음에 처음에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겁니다. 그냥 도망을 친 거예요. 그렇지만 시간이 조금 지나고 마음이 진정된 후에는 달려가서 제자들에게 그 소식을 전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자, 우리 한번 본문을 볼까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입니다. 시작.
여자들이 큰 꿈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달음질하일세.
그렇죠. 처음에는 무섭고 또 한편으로 기쁘죠. 다시 살아나셨으니까. 그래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달려갔다는 이야기입니다. 뿐만 아니고 누가복음 이십사 장 구 절도 이렇게 같은 얘기를 하는데 시작.
무덤에서 돌아가 이 모든 것을 열한 사도와 모든 무리에게 알리니.
자, 무덤에서 돌아와서 그저 와서 그들이 보고 들었던, 보고 들었던 모든 것을 열한 제자와 그의 또 제자들에게 알렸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이런 이야기를 듣고 제자들이 어떤 반응을 했을까요? 여러분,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얘기를 좀 하고 싶어요. 안타깝게도 제자들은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는 이야기도 또 여인들에게 빈무덤을 보이셨다는 것도 심지어 막달라 마리아에게는 나타나서 말씀까지 하셨다는 것도 그것을 전해 듣고도 그들이 믿지 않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마가복음 우리 본문 십육 장 십일 절을 한번 같이 봅니다. 시작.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니라.
자, 그렇죠. 여러분, 아무리 예수님 빈무덤을 보고 왔다고, 천사가 우리에게 이야기했다고, 예수님 지금 다시 살아나셨다고, 너희들에게 이야기했던 대로 지금 먼저 갈릴리로 가 계신다고 이런 얘기를 전했지만 제자들 여러분, 삼 년 동안 예수님과 함께 먹고 마시고 자고 말씀을 배우고 심지어 기적을 행하시는 장면까지 보았던 제자들이지만 그것을 여러분 선뜻 믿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들뿐만 아닙니다. 그 후에 제자 중에 두 사람이 시골로 내려가고 있을 때에 예수님께서 평소와는 다른 모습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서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분명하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렇지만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그들조차도 예수님을 믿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게 여러분 제자들의 반응이었어요. 누가복음 이십사 장을 보면 여기서 말하고 있는 시골은 엠마오입니다. 엠마오 마을로 가는 두 제자, 엠마오죠. 제자 중 한 사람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에 정확하게 나옵니다. 글로바입니다. 그리고 또 한 사람은 누가복음을 기록한 누가 제자.
이 두 사람이 부활하신 주님을 보았지만 주님을 알지 못합니다. 믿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나중에 자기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그때서야 이들이 주님이신 줄 알고 주님과 함께 하기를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네 번이나 걸쳐서, 그죠? 예루살렘에 오시기 전에 세 번, 예루살렘에 들어와서 한 번, 그렇게 자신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것과 그리고 죽은 이후에 반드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려주었습니다. 그렇지만 제자들 중에 여러분 어느 누구도 그 사실을 기억하고 있는 제자도 없었고, 또 주님의 부활 소식을 듣고 그것을 곧이곧대로 믿는 제자도 없었다는 사실. 그만큼 여러분, 부활은 사실 들어서 믿기 힘든 복음이란 이야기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열한 제자와 함께 음식을 먹을 때에 나타납니다. 주님이 제자들을 꾸짖습니다. 너희들이 그렇게 믿음이 없느냐? 내가 분명히 너희들에게 그렇게 이야기하고 몇 번이나 너희들에게 가르쳐 주었는데도 너희들이 내 이야기한 이야기를 믿지 못했느냐? 너희들이 믿지 못한 것은 너희들의 마음이 완악하기 때문이다. 그렇게 여러분 책망을 하셨다는 사실. 제자들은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을 생생하게 목격한 사람들이 전해준 이야기도 믿지 않았고, 또 심지어 천사가 전해준 이야기도 믿지 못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면요, 오순절 성령 충만함을 받고 하루에 삼천 명을 회개시키고 오천 명을 여러분 회개시켰던 대사도인 베드로도 오순절 성령 충만함을 받기 전에는 이 여인들의 전해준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듣고도 믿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요, 정말 부활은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 믿기 힘든 이야기다. 아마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 가운데, 그죠? 어떤 분은 예수님의 부활이 백 퍼센트 믿는 분이 있고요. 또 어떤 분은 혹시 그렇지 못한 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저는 우리 모두가 예수님의 부활이 믿어지는 이 아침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왜냐하면요, 저는 이 믿음이라는 게 너무 놀라운, 정말 놀라운 것은요, 우리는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을 봤다고 막 지금 뛰어 들어와서 여기서 증언을 하는 여인들을 본 것도 아닙니다. 천사가 나타나서 오른쪽에서 보라, 아, 너희가 찾는 예수는 다시 살아났다고 지금 천사가 이야기해 주는 것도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어떻게 예수님의 부활이 믿어집니까?
저는 그게 더 너무 감사해요. 저는 누가 물어도 저는 여러분 믿어지는 거예요. 믿어지기 때문에 제가 목회를 하고 있겠죠. 믿어지기 때문에 말씀을 전하겠죠. 만약에 믿어지지 않았더라면 제가 여러분 신학도로서 길을 걸어갔겠습니까? 믿어지지 않는다면 어떻게 여러분 앞에 제가 어떻게 보면 희대의 사기꾼이 되는 겁니다. 그러나 너무 감사하게도 저는 예수님의 부활이 여러분 믿어지는 겁니다. 저는 저뿐만 아니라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모두가 정말 주님이 다시 살아났다는 사실을 믿어 정말 믿고 의심하지 않는 그런 복된 성도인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그게 뭡니까? 믿음을 선물로 받은 거죠. 우리는 여러분 딱 두 가지를 통해서, 하나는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부활이 믿어진 특별한 축복을 받은 겁니다. 또 한 가지는 이 기록된 말씀을 가지고 저처럼 오늘 이렇게 가르치시는, 전파하시는 이런 목회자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어스름푸시 알고 있었던 이 부활에 대한 이야기를 확신하게 되었다는 것은요, 그것이 바로 믿음을 선물로 받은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분들이 저에게 그런 질문들을 간혹 합니다. 목사님, 제가 구원받은 거 맞지요? 어, 그걸 제가 어떻게 압니까? 누가 압니까? 여러분 압니다. 주님이 아시겠죠. 성령님이 아십니다. 근데 여러분, 알 수 있는 증거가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성경 육십육 권 기록된 이 하나님의 말씀이 의심 없이 믿어지면 여러분 구원을 받은 겁니다. 믿음을 선물로 받은 겁니다. 그게 너무 어렵다고요? 그럼 딱 한 가지만 제가 이야기하겠습니다. 주님이 십자가에 내 죄를 위해서 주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고 그 주님이 약속한 대로 사흘 만에 살아나셨다. 그것이 내 마음속에 믿어지면 내가 믿음을 선물로 받은 겁니다. 바로 그 사람이 구원받은 사람이고 그 사람에게 영생이 선물로 주어졌고 그 사람이 여러분 죽고 난 이후에는 다시 영원히 살아나서 천국에서 주님과 함께 살 영원한 생명을 얻은 것이죠. 복음은 여러분 어려운 것 아닙니다. 지금 제가 이야기하고 있는 바로 이것이 복음의 핵심이고 그 이하에 다른 이야기를 하는 사람은 다른 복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많은 분들이 자기의 삶 때문에 믿음을 선물로 받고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의심을 합니다. 목사님, 제가 이렇게 뭐 아직 술, 담배도 못 끊었는데, 아니면 목사님 제가 순간순간 거짓말도 하고 사는데 제가 진짜 구원받은 거 맞습니까? 물론 그러면, 그러면 안 되죠. 여러분, 정직하게 이야기한다면 그런 것들이 우리의 구원을 흔들 수는 없습니다.
만약 그렇게 살은 것 같다면요, 마지막으로 주님 앞에 섰을 때 그 심판대에서 주님 너무 죄송합니다 이렇게 되겠죠. 제가 신앙인답게 구원받은 성도답게 제대로 살지 못했습니다. 너무 죄송합니다. 이래야 되겠죠. 그러나 그런 것들로 인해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구원이 도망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저도 여러분도 연약하지만 구원받은 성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구원이 여러분 뭘로 확정됩니까? 오늘 주님의 부활이 내 안에 정말로 믿어지면 바로 그 사람이 구원받은 백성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정말 우리에게 주신 사명은요, 승천하신 우리 주님께서 재림의 주님으로 다시 오실 때까지 주님의 마지막 명령이면서 동시에 사명인 영원 구원에 최선을 다하는 교회가 되어야 하고, 또 그렇게 할 때에 우리 주님의 마지막 기쁨이 되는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여러분, 예수님만의 부활이 아니라 바로 저와 여러분의 부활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이미 이천 년 전에 이미 끝난 부활이고요. 지금 다시 올 부활은 바로 저와 여러분이 영원한 생명을 얻는 부활입니다. 죽음 안에 여러분, 우리가 죽는다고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죽음은 끝이 아니고 바로 그 죽음은 죽음으로 말미암아 다시 새로운 생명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인간의 죽음이 죽음 이후에 영원한 생명, 즉 부활이 있는 사실을 우리 모두에게 보여준 첫 번째 놀라운 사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는 죽음을 두려워할 뿐 아니라 죽음 이후에 우리를 위해 예비된 영원한 생명과 부활이 있다는 사실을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의 고백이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삼 일 만에 부활, 그런 의미에서 우리 죽음과 부활의 한 예를 보여준 겁니다. 주님뿐 아니라 우리도 언젠가는 죽게 될 것이고, 그리고 그 죽음 무덤으로 들어가고 또 신이 불 가운데 태워지고, 그것이 여러분 끝이 아니라 바로 그 이후에 영원한 생명이 바로 우리에게 있고, 그 영을 가진 우리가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살게 될 천국 소망이 바로 우리에게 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부활에 대한 분명한 소망을 가지고 하루하루 여러분 세상 삶 가운데서 아무리 우리가 힘든 삶을 살아도 무너지지 않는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부활은 여러분 패배의 신앙이 아니고요, 부활은 승리의 신앙입니다.
죽음은 여러분 끝이 아니고 새로운 시작입니다. 더 나아가 여러분, 이 부활신앙을 저는 넘어서 다시 오실 재림의 주님을 기다리는 재림신앙을 가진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미 부활은 여러분 이천 년 전의 사건입니다. 이미 부활은 이천 년 동안 부활에 대한 이야기를 해왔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에게 이 부활보다 더 소중한 것, 주님이 죽기 직전에 여러분 죽음 앞에서 주님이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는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떡을 떼어주시면서 이것은 너희를 위한 내 몸이니 이것을 떼어 먹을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이것을, 이 잔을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분명히 여러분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재림신앙이죠. 그렇기 때문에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에게 정말 중요한 것은요, 성찬입니다. 성찬은 우리 주님과 주님 오실 때까지 주님과 하나가 되는, 정말 주님과의 교통이 시작되는 거룩한 여러분 예배가 바로 성찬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성찬을 통해 우리 주님과의 분명한 교통이 있기를 축복합니다.